자, 그래서 우리 바닥을 다 만들었어요. 우리 요 처음에 사슬 잡은 요 단은 코로 치지 않거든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둘, 열넷, 열여섯 단 다 되었어요. 그러면 우리 헷갈리지 않게 일단 이 모서리에 이 부분은 밑에서부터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다가 표시 한번 해주시고요. 여기는 우리가 코 잡기 시작했으니까 첫 번째 사슬뜨기가 이렇게 빵 늘어나 있어요. 여기다가도 표시 한번 해주고 내 모서리에다가 또 표시 한 번씩 다 해줄게요. 왜 얘네가 중요하냐면은 이제 얘네가 바닥이 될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17단 어떻게 하시냐면은 똑같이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해서 똑같이 일단 한 단 떠주세요. 우리 지금까지 계속 했던 것처럼. 그리고 여기 지금 사슬 시작했던 이 전단의 마지막 코 여기다가도 표시 하나 해주시는 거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바닥 만든 이 처음 네 모서리에다 지금 표시 하나씩 다 해준 거거든요. 요거는 새로운 단이고 요거가 이제 바닥 단이니까 여기 밑으로 하는 거예요. 여기서만 살짝 헷갈리는 부분 하나 있고요. 그 외에는 없어요. 이제 계속 바닥 했던 것처럼 반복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어려울 게 별로 없습니다. 그럼 표시해 놓은 끝까지 왔어요. 그럼 우리가 그동안은 요렇게 들어가서 한길긴뜨기를 해줬었잖아요. 그래서 또 사슬 5개에서 돌려서 위쪽으로 뜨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사슬 2개 똑같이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요 자리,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한 다음에 이제는 요쪽으로 돌아갈 거예요. 이쪽은 우리가 아까 했던 지나온 길이라 사실 코가 들어가는 자리가 아닌데 그래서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. 얘네가 코와 코 사이가 만나서 연결된 요 부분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줄 건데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한 코 한 코가 명확하게 딱 되어 있지가 않아요.
지금 보시면 요 아래쪽이랑 요 위에 코랑 연결된 요 부분 있잖아요. 요 부분에다가 넣어서 한 코를 해줄 건데 여기도 똑같이 한길긴뜨기 하나 했으면 사슬 두 개 해주고요. 아까 제가 코가 명확하지가 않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아랫부분과 윗부분이 연결된 요런 부분에다가 한 코씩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했으면 사슬 두 개 똑같이 해주시고요. 또 서로 연결된 요 부분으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하나 더, 또 다음 서로 연결된 부분. 저는 헐렁하게 했기 때문에 얘네를 조금만 이렇게 벌려보면은 서로 연결된 틈을 찾을 수가 있는데 타이트하게 하신 분은 이런 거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쪽 라인에서 이렇게 하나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너무 하나만 잡으면 어쨌거나 여기가 지금 가방 바닥이 되는 부분인데 조금 힘을 못 받을까봐 하나 말고 그냥 주변에서 하나 더 잡아서 이왕이면 이렇게 두 줄을 잡아주시면 좋아요. 그래도 모양이 틀어지거나 하지 않죠. 또 연결된 부분 한길긴뜨기 하나 했으면 똑같이 사슬 두 개 꼭 해주시고요. 얼핏 보면은 우리가 지금 계속 뜨던 거랑 같은 방향으로 뜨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요렇게 뜨고 있었는데 방향을 꺾어서 이 옆쪽을 옆구리에다 지금 코를 잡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 바닥을 아까 우리 만들었던 거를 360도로 삥 둘러서 이 위로 가방의 깊이 부분이 되는 거를 만들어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옆구리다 할 때 코가 잘 보이면 모르겠는데 너무 안 보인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들어가면은 하기야 쉽지만 모양이 틀어져 버렸죠. 여기랑 원래 요런 데서 딱딱 만나야 떨어져야 좋은데 이렇게 옆에 꼬리로 들어가면 모양이 좀 틀려져 버리니까 어렵더라도 전단에서 했던 부분을 잘 찾아서 한길긴뜨기 한 코씩 해주세요. 제가 아까 이 모서리에다가 표시 한 번씩 해주세요 라고 했던 거가 한 이 정도면 사실 표시 안 했으면 헷갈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또 모서리가 돌아왔어요. 그러면 보기 좋게 빼버리고 한 코 해주시고 또 사슬 두 개 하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. 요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가방을 넓고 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가방이 넓어질 수 있게, 편해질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쪽은 또 뭐냐면 우리가 처음에 사슬뜨기 할 때 코 잡았던 부분이에요. 여기도 원래는 하나, 둘, 셋 옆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코 잡았던 얘네가 있잖아요. 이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 주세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와 얘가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만 된다 그러면 모양이 예뻐지고 가방이 뭐 기둥수가 줄거나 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사슬 두 코 했으면 전단에서 만든 한길긴뜨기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해주시고 사슬 두 개 꼭 세트예요. 자, 또 모서리가 돌아왔죠? 요번에는 하나, 둘, 셋 요 세 번째로 들어가면 돼요. 아까 요 맞게 표시를 해 놓았어요. 그래서 또 여기다가 잡아서 한길 긴뜨기, 사슬 둘 하고 세 번째 모서리니까 같은 자리에 한 번 더.
그래서 다른 데는 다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쭉 들어갔잖아요. 모서리만 두 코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V자를 하고 있어요. 모서리 V, 여기도 V 하고 있죠. 자, 또 나머지는 한 코에 하나씩. 얘도 옆구리니까 전단에서 했던 구멍 찾아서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. 얘도 지금 모양 잘 안 보이죠? 들어갈 자리가. 그러면 삐집고 그냥 여기겠거니 같은 라인에서 연결될 부분에다가 했을 때 이 여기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연결만 되면 다 된 거예요. 옆구리 부분에 코를 잡는 거가 정확하게 코자리를 찾아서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실 거예요. 했을 때 이 여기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연결만 되면 돼요. 마지막 모서리까지 왔어요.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사슬 두 개 하고, 이제까지는 우리가 빼뜨기라는 걸 안 했지만 이제는 바닥이 아니라 위로 입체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두 쪽을 이어주기 위해서 빼뜨기라는 걸 해줘야 돼요. 어떻게 하시냐면은 원래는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세서 그 칸에 딱 맞게 넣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만드는 네트백 할 때는 그렇게 안 하고요. 이 전단을 그 사슬 5개 하면서 시작한 그 고리 있잖아요. 여기가 우리가 처음 그 사슬 5개 하면서 만들었던 고리란 말이에요. 여기로 바로 들어가서 한번 감아서 빼주시면 요게 바로 빼뜨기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이제 처음에 사슬 5개 하면서 시작한 부분이란 말이에요. 들어가서 감고 나오고 요 부분도 나오고 하면 빼뜨기예요. 그래서 이 모서리도 다른 데처럼 V자를 만들고 있거든요. 한 코에 2개 들어가서 똑같이 다 한 코에 2개씩 들어갔어요. 그래서 지금 기둥수를 세어보면은 16개가 돼 있을 거예요. 하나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6, 18, 20, 22, 24, 26, 28, 30, 32, 34, 36, 38, 40, 42, 44, 46, 48, 50, 52, 54, 56, 58, 60, 62, 64, 66. 이제부터는 지금까지 했던 거 계속 하시면 돼요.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하고 한길긴뜨기 머리에다가 한길긴뜨기 해주고 사슬 2개 해주고, 그리고 돌아왔을 때 첫 코 찾는 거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얘 표시해 주시고요. 전단에서 했던 것처럼 한길긴뜨기 머리 위에 한길긴뜨기 했으면 사슬 2개 꼭 세트로 해서 요거를 24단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보시면 아까 전단에서 한 코에 2개 넣었던 그 모서리예요. 여기도 똑같이 이제는 뭐 한 자리에 2번 들어가는 거 없어요. 그냥 전단에서 한 코 했던 거 그 위에다 한 코 한 코씩 넣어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쭉 돌고 나면 다시 이 첫 번째 표시해 놓은 고리에 와서 고리로 들어가서 빼뜨기 하고 또 사슬 5개 하고 다음 단 하고 요거를 계속 반복해서 24단 떠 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우리 24단 다시 하고 돌아올게요. 저는 지난번에 하다가 이 부분이 헷갈려 가지고 한번 틀린 적이 있어서 한번 설명 또 드릴게요. 이렇게 오면은 여기도 이제 모서리니까 각각 한 코씩 들어가면은 끝난 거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고리에 바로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. 또 한 코에 2개씩 넣어서 늘리고 그런 거 없어요. 네, 5개 하고 첫 번째 한길긴뜨기를 바로 한 다음에 이 부분이 되게 헷갈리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바로 마커를 이렇게 옮겨 달아주세요. 그러면 어디가 처음인지를 찾을 수가 있으니까 틀리지 않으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한 단을 세어 올라가야 돼요. 그것도 말씀드려야 되겠구나.
여기는 이제 바닥에서 끝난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이제 한 코에 두 개 넣었던 여기서부터 한 단, 두 단, 세 단에서 24단 뜨는 거예요. 요 바닥은 이제 안 세도 되고, 여기 처음에 이제 모서리에 두 개씩 넣어서 했던 여기서부터가 1단이니까 1, 2, 3 해서 총 24단 떠서 다시 돌아올게요. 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